사각 모티브 4개가 필요하거든요. 사각 모티브 4개를 롤 휴지에 지금 이렇게 연결을 할 거예요. 연결을 하려면 여기서부터 스타트를 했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개 칸 정도가 이 롤 휴지의 사이즈에 맞아요. 그래서 5개 정도의 칸을 저희가 지금 뗄 거거든요. 베이직은 긴뜨기에 한길 긴뜨기 3개에 3코씩 해서 4귀퉁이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단수로 올라갈 건데, 처음에 만드는 과정만 알면 계속 반복하는 것이라 엄청 쉬워요. 그리고 고리를 만들 때 사슬을 만드는 경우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려서 링을 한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코바늘로 여기에서 링을 한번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중심을 잡은 다음에 링이 흔들리지 않게 한 다음에 한 코, 그 다음에 두 코, 세 코, 이렇게 세 코를 사슬로 잡아줘요. 잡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긴뜨기, 한길 긴뜨기 하나, 둘 해서 코 빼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길 긴뜨기 한 번 더 해서 코를 빼서 주고, 이게 지금 여기에 있는 한길 긴뜨기 3개에 사슬코 3개 연결할 거거든요. 그래서 사슬코 하나, 둘, 3개. 그 다음에 이 링을 하게 되면 바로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약간 당겨서 원을 당겨준 다음에 다시 두 개의 원, 링 사이에 줄을 잡아주고 이렇게 다시 한길 긴뜨기 하나, 둘, 세 개 한 다음에 다시 또 한번 사슬코 3개, 한길 긴뜨기 반복해서 3개를 다시 만들어줘요. 3개, 하나, 둘, 3개. 자, 이렇게 보면 지금 하나, 둘, 3개가 됐거든요. 맨 마지막에 한길 긴뜨기 한 번 더 3개를 만들어주고요. 자, 이렇게 3개 만든 다음에 얘를 이렇게 당기면 가운데 부분이 링이 좁혀져요. 좁혀지고 사각의 모양이 만들어지는데, 보통 이제 이렇게 되면 사슬을 3개를 해야 되는데 사슬을 3개 하고 다시 모양을 만들려면 이 부분이 이쁘지가 않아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사슬 3개의 역할이 한길 긴뜨기이기 때문에 요 코너 제일 스타트 처음 했던 데 있잖아요. 하나, 둘, 요 사이에다가 고리를 빼서 한길 긴뜨기를 한 번 더 해줘요. 그러면 요게 사슬코 3개의 역할을 해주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 사슬코 3개의 역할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여기서부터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한길 긴뜨기 2개를 하고 그 다음에 사슬코 하나, 둘, 세 개. 한길 긴뜨기 다시 한번 더 반복해서 세 코를 만들어줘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지금 요거예요. 요 세 개를 지금 세 개, 사슬코 세 개, 다시 긴뜨기 세 개 해서 코너를 만들어 준 거예요. 코너를 만들고 난 다음에는 사슬코 하나를 해야 돼요. 사슬코 하나를 해주고 다시 반복해서 또 코너를 만들어야 되니까 한길 긴뜨기 하나, 둘, 세 개, 사슬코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 다시 반복해서 한길 긴뜨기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만들면 지금 이 부분에 사각에 지금 보시는 이 사각이 만들어진 거예요. 첫 단, 두 번째 단, 두 번째 단에 사각이 만들어졌죠. 그리고 지금 이 사각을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각 형태가 되고 있는 거예요. 자, 이걸 계속 반복해서 단수를 계속 올리고 이 사이에 이제 아까 사슬 하나 떴던 데에 사슬코 3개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사슬코 3개, 그 다음에 다시 옆으로 해서. 그러면 한 칸씩 코너를 중심으로 똑같은 코너인데 코너를 중심으로 얘들은 이렇게 하나씩 더 넓어지겠죠. 그래서 5칸을 만들게 되면 사슬 옆에 코너를 뺀 하나, 둘, 세 개의 사슬코 부분이 다시 만들어져서 정사각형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로 가려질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일 처음에 해야 될 거는 실을 이렇게 당겨서 매듭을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풀리지 않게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여기를 이렇게 묶어주고 실끈을 뒤로 한 다음에 저는 이제 한 번 정도 묶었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지금 있는 거 5코를 만들 거예요. 5코를 이렇게 만들고 코너는 7코가 돼야 돼요. 꺾어지는 부분이라. 자, 그래서 처음에 스타트를 할 때 코를 하나 잡고 그 다음에 한번 이렇게 한 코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실을 감은 다음에 같은 구멍에 넣어서 세 개의 실을 동시에 이렇게 뽑으세요. 세 개의 실을 동시에 이렇게 뽑고 나머지 똑같이 또 한 코를 걸었는데 이번에는 한길긴뜨기로 한 번을 두 번 해주고 이렇게 두 개를 해주고 그다음 다시 실을 걸은 다음에 세 코를 같이 한꺼번에 뽑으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높이가 생기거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코를 해서 한 번에 이렇게 잡아주고 같이 뜯죠. 그러면 높이가 생겨요. 맨 위에가 이렇게 높아지고 밑으로는 조금 낮아지겠죠. 자, 그 다음에 옆으로 가서 옆에 홀에 가서 마찬가지로 한 번 떠주고 그 다음에 다시 감아서 세 코를 동시에 떠주고 그 다음에 감아서 두 코를 뜨고 두 개를 한꺼번에 뜨고 나머지 한 번 뜨고, 이걸 이제 세 번 해주셔야 돼요. 두 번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세 번을 하고, 자, 그래서 이렇게 세 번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감아서 세 코를 한꺼번에 뜨셔야 돼요. 한꺼번에 뜨고 나머지 코를 빼주면 코너가 이렇게 타원형이 돼요. 반타원형이 돼서 타원형이 이제 모양이 잡힌 거예요. 자, 모티브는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얘하고 얘를 지금 얘처럼 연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코너가 7코를 하고 나머지 코들은 5코만 했다 그랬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방식인데 이렇게 한 됐으면, 자, 옆에 코에서 얘로 가서 옆으로 가서 같은 방식으로 두 개를 동시에 빼주고요. 그 다음에 감아서 감은 코 세 개를 동시에 빼주고, 그 다음에 한번 감은 코를 이렇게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해서 머리를 올려준 다음에, 여기가 코너에서는 하나, 둘, 세 코였거든요. 지금 한 코를 떴잖아요. 그 다음 나머지에서 얘하고 여기에 있는 한 코, 중간 코에 코를 한번 잡고요. 이쪽에 있는 중간 코의 코에서 한번 걸어서 실을 동시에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빼시고 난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이렇게 떠주면 두 개가 연결이 됐어요. 연결된 상태에서 한길 긴뜨기가 세 개였기 때문에 한 번 더 해서 세 개 떠주고, 그 다음에 감아서 한 번에 세 개 떠주는 방식을 했고, 맨 마지막에 코 한 번 잡아서 동시에 뜨고 난 다음에 똑같은 방식으로 옆에 가서 다섯 개를 떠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코너는 항상 7개라는 부분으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나머지 부분은 5개로 모양을 잡는다라고 생각하시면 큰 어려움이 없이 뜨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렇게 연결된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사이를 다 연결해 놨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보다시피 여기서부터 스타트해서 여기까지 다 왔어요. 연결도 다 했고, 그럼 맨 마지막에 우리가 여기서 스타트를 했거든요. 요 코부터 두 번째, 그래서 왔기 때문에 요 코까지 오면은 균형이 딱 잡혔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마무리하는 법 가르쳐 드릴게요. 여기에서 이제 요즘 무늬는 이렇게 잡고, 사슬뜨기로 저는 15개 정도를 떴어요. 왜냐하면 길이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가시면 되는데, 둘, 열, 자, 15개 정도는 이제 제가 원하는 길이에요. 15개 정도를 해서 여기 하고 그 다음에 요 맨 위에 여기에다가 다시 연결해서 얘하고 얘를 그냥 이렇게 빼뜨기로 하신 다음에 가위로 잘라서 이제 실을 빼내시면 돼요. 빼내시고 나서 항상 코바늘은 빠진 실이 다시 빠지지 않게끔 연결하는 게, 매듭을 잘 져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멀리 보내시면 돼요.